자, 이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분이 맡겨주신 거는요, 114 이강인 8진입니다. 114 이강인 8진이고요. 붙으면은 야, 생각보다 비싸네. 저 가격에 근데 팔리냐?
얼마?
구매대가 걸려있네. 114 8진인데 620억이요? 개미쳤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붙으면은 629억짜리 이강인 8진. 재물 따위 하지 않고 상남자답게 바로 가겠습니다. 자, 우리 한국 선수들을 진화할 때는 우리 뱅버지 꼭 키고 가도록 할게요. 이거 하나만 붙으면은 이분 팀 다 맞출 수 있어. 지금 팀이 되게 안 좋으신데 이거 하나만 붙으면 팀 다 맞출 수 있거든요. 갑니다. 아이고, 이강인 8진 잘 부탁드려요. 팀 안녕하세요. 아, 우리 개주님이 오셨구나. 아, 그러면 좀 약간 좀 긴장되는데 진복권 없어. 야, 나 안 그래도 야, 생각해보니까 이거 한국 유니폼도 입고 있는데 진짜 이것도 입고 있는데 좀 붙여주시면 안 되겠습니까? 아, 씨발 안 된 것 같은데. 아, 죄송합니다. 제가 성공해가지고 600억에 팔아서 팀을 맞출 수 있게 했어야 되는데 유니폼도 통일했는데.